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난주 경마 성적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지난주 부산경마는 주로가 좀 무거운 편에 속했거든요. 그리고 서울경마는 토요일은 좀 보통 주로다가 일요일은 좀 가벼운 편에 속했습니다. 자, 이 화면은 제가 금요일 화면인데요. 제가 이경주를 보게 되면, 이경주 아니고 오경주를 보면 제가 1번, 4번, 6번, 9번으로 올렸거든요. 네, 잠깐 경주 영상 보시겠습니다.
경주를 시작하는 가운데 앞쪽에서는 4번 라운더 천하와 다실바 기수, 2번 스마트 스마일과.
예, 보시게 되면 제가 1번, 4번, 6번, 9번으로 올려드렸는데 결과는 이거 1번, 4번, 9번 순으로 들어왔습니다. 제가 이거 추천 경주거든요. 제가 추천을 할 때 1번 넣고 9번이 주력이고 1번 넣고 4번이 후공인데 1번, 4번, 9번이 들어왔거든요. 이거 복식은 15.9배, 3복식은 36.6배입니다. 3복식은 뭐 1번 넣고 4, 6, 9를 사도 3방인데 10만원만 배팅해도 10만원 아니라 9만원만 배팅해도 3만원씩 배팅하면 뭐 순식간에 110만원이라는 수익을 낼 수 있거든요. 이거 제가 추천 경주로 해가지고 저는 후공으로 마친 경주였거든요. 자, 이것은 토요일 화면인데요. 7경주를 보게 되면 여기 제가 4번, 7번, 3번, 1번, 2번으로 올렸는데 이것도 추천 경주거든요. 자, 경주 화면 잠깐 보시겠습니다.
자, 이거 7번, 2번, 11번이 들어왔습니다. 7경주를 보면 7번, 2번, 11번이 들어왔거든요. 7경주도 제가 이거 추천 문자를 보낼 때는 제가 4번, 7번, 2번에 주력으로 보냈는데 결과는 7번, 2번이 들어왔잖아요. 아, 이거는 너무 아쉬운 경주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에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일요일도 추천을 3개를 드렸는데 1개 경주만 후공으로 들어왔거든요. 뭐 결과는 금요일에도 추천을 2개 드렸는데 1개 경주가 후공으로 들어왔고, 토요일에는 추천 문자 2개만 드렸는데 한 경주는 그냥 아쉬운 경주로 끝났고, 다른 경주는 삼복식으로 사시는 분들은 맞췄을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할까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마치기 전에 좋아요, 구독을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문자 문의 있으신 분들은 이 폰번호로 문자를 남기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